가정의 창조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증거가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고 그 사람을 위해 여자를 지으셨습니다. 정말로 감사한 일입니다. 하지만 더 감사해야 할 일은 사람의 창조와 여자의 창조가 가정의 창조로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. 그 증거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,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생물을 지으신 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축복하셨고, 사람을 지으신 후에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. 글자로만 보면 생물과 사람 사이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사람의 생육과 번성과 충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이라는 기초 위에서 이루어집니다. 한 발 더 나아가 정복과 다스림, 즉 돌봄과 관리와 양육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이라는 기초 위에서 이루어집니다.